네, 안녕하세요. 하얀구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책상도 바뀐 기념에 다시 러브TV 러빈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할 건데 본 사람도 있겠지만 다시 하려 합니다. 1부, 2부, 3부 이렇게 나눠준 게 좀 이상해서 1부인가 2부, 1부인가 2부 정도는 괜찮은데 3부까지 해가지고 제가 좀 다시 소개하려 합니다. 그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보내는 이 하얀구름. 지금 이거 스탠드 있죠? 이거를 해가지고 그거 안 하면 좀 밤 같아서 뭐 이렇게 삐걱삐걱 소리 나니 동영상을 찍으니까. 네, 그 다음에 받느니 러브TV 러빈님 안전배송 부탁. 왕소소이고요. 그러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께샷, 샷, 우르르샷. 네, 하나하나 한번 소개를 시켜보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테이프 어딨지?
네, 먼저 이건 wrapping지인데요. 이건 제가 직접 산 거고요. 받은 게 아니라 총 6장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 토끼와 돼지 양면이고요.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좀 양이 많은 거, 그다음에 앞에는 좀 꽉 차 있는 거고요. 이건 여러분이 많이 꽃무늬 wrapping지 3장, 토끼와 돼지 wrapping지 3장씩 있어서 총 6장입니다. 이게 손이 두껍게 보이냐? 돼지처럼. 족발. <laughs> 그 다음에 네, 물감 세트인데요. 총 5가지의 물감이 있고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하나하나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물감, 연두색 물감, 녹색 물감, 짙은 녹색 물감, 남색 물감, 네, 이렇게 5가지의 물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다음은 네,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여러 가지 있는 거, 완전 소소하게 있는 건데요. 다 인스예요. 아시겠죠? 체크리스트, 이것도 체크리스트 다 체크해두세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치즈 떡볶이고요. 출처는 카망님입니다. 이건 토핑 1인데요. 이건 스틱 5개가 들어있습니다. 토핑 2, 이거는 스틱하고 이거 슬라이드로 슬러시라고 말합니다. 토핑 2. 얘는 생모래 갈색하고 노란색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입니다. 이것도 그냥 여러가지 들어있는 거. 처음으로 끈으로 만드는 봉투, 붕어빵 봉투. 이거보다 더 잘 만들 수 있는데 진짜 초보 때 만든 거라서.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체크리스트, 헌 12칸 토핑아 헐었어요 좀. 꿀꽃, 지퍼백 세트. 이름이 몰라서 그냥 포스틱으로 적었어요. 손가락. 이거는 치아시트에 무올린 토너 이렇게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잘못 읽었어요. 아까 전에 수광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입니다. 러브TV 러비님, 하얀구름. 이거는 제가 만든 인스, 이거 동그리, 이거 이 인스는 제가 만든 인스예요.
에어컨은 구석탱이가 제일 좋아요.
좀 이상해요. 좀 이상해요.
여기 잘 봐. 에어컨.
자, 두께샷. 먼저 체크리스트, 톡샷, 우르르샷,
우리 하면 이렇게 이으면 되죠.
립밤인데요. 레드입니다. 루시 lip tint red. 좀 안 보이네. 레드. 그 다음에 엑소인스,
나 아예 안 봐.
백현, 세훈, 세훈, 종인, 디오, 백현, 찬열, 카이. 이렇게 엑소인스가 있고, 핑클인스. 네, 이건 토끼와 돼지고 아까 전에 이 wrapping지하고 똑같은 거고요.
예비 부부학교도 있어.
이거는 그냥 덤으로 받은 거 잘라서 드린 겁니다.
이것도 재밌게 비정상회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있다 에어컨
제가 준 떡맨들, 이거는 6장이고요. 스폰지밥 떡매 3개, 체크리스트로 쓸 수 있어요. 네, 미니언 떡매, 슈퍼배드 떡매죠.
원래 여기 아니면 여기 있다 놔야 되는데.
여기죠, 여기.
하나, 둘, 3장에서 총 6장입니다.
선을 어떻게 따라
도일리페이퍼 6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더 넘을 수도 있고.
봐봐, 다 이런 데 있다잖아.
야, 차, 야, 차, 차. 전출지 지퍼백 세트는
뭐야,
이 정도 구성으로 되어 있고, 됐다 큰 거.
김범 나오는 거잖아. 뭐야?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덤이고요. 체크리스트,
여보, 내 2만 원만
두께샷,
바로 보려고.
속샷, 샷.
엄마 좀.
네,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완전 잘 지워지는 지우개, 물들이기, 그 다음에
엄마, LG 거야? 여기다 여기 안 이쁘지?
아니, 저거 전기가 안 되는데 저기다가 딱 놔줘야 되는데 여기
견출지,
안 이쁘잖아.
생크림.
엄마 거도 예쁘지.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